자, 이 황희석발 이 블랙리스트, 저는 진짜 사실은 많이 놀랬습니다. 이 황희석이라는 사람이요, 법무부의 검찰국장이 될 뻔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이 추미애가 얘는 진짜 위험한 애야 이런 거죠. 민변 출신이고요. 이 황희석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민변에서 활동하면서 이른바 나꼼수의 이 변호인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황희석이라는 사람이 옛날부터 그렇게 정치를 하고 싶어가지고 아주 몸살을 앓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황희석이라는 사람이 이번에 어디로 갔습니까, 여러분? 열린민주당으로 간 거예요. 열린민주당에 가가지고 이제 비례대표에 말하자면 이름을 올렸는데, 자, 이 사람이 그저께 14명의 블랙리스트에 대해서 명단을 발표를 했어요. 근데 이 블랙리스트 명단을 제가 발표하는 걸 보고, 아, 정말 이 황희석이라는 사람 진짜 우리가 쓰레기 중에 쓰레기니까 반드시 보내버려야 된다. 이런 사람 진짜 열린 그 민주당의 공천을 받아갖고 상위 순번을 받아가지고 배지를 달게 되면은 이거는 나라의 문재앙에 의해서 황재앙이 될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사람이 왜 블랙리스트를 했겠어요? 자, 언론에 뿜뿜 하면서 거기서 이제 열린 민주당의 선거인단한테 선거운동 한 겁니다. 자기 순번 위로 가게 하려고 선거운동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말 위험한 사람입니다. 근데 자기가 이렇게 얕은 수, 정말 황꼼수, 나꼼수를 쓰게 되면은요, 이 사람이 결국은 이 자기가 패착, 자살골을 둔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불법입니다, 여러분. 법무부에서 블랙리스트를 했다. 이러면서 블랙리스트를 하게 된 근거, 이런 거 하나도 밝히지 못했어요. 그러면서 윤석열부터 해가지고 이번에 물먹은 뭐 한동훈이라든가 박찬호라든가 뭐 여한습, 이 윤석열 그 사람들을 쫙 여기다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그러면 블랙리스트의 근거가 뭐냐? 기자가 물으니까 하나도 답을 못했어요. 그냥 내가 뭐 데이터라든지 그러면서 그냥 뭐 문제가 있는 사람들 제공받은 자료를 가지고 했어요. 이거는 뭘 얘기합니까? 결국 이 사람이 그 작업을 했는데 결국은 윤석열 몰아내고 조국이 오고 나서 이 작업을 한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추미애한테도 이 살생부가 전해져 가지고 이 추미애 인사에서 이른바 14명의 살생부에서 진짜 윤석열이 빼놓고는 다 좌천당한 거예요. 그럼 뭘 얘기하느냐. 이 사람 앞으로요, 평생 감옥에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김기춘이라든가 이런 사람이 뭐 문학의 블랙리스트 이거하고는 여러분 비교가 안 되는 겁니다.
사실 문학의 블랙리스트라는 거는요, 블랙리스트라고 볼 수도 없어요. 그리고 김기춘 이 비서실장은 제가 같이 이분이 장단점이 있습니다. 단점도 있어요. 그렇지만 장점도 있는 분이고, 이분은 그 노구의 비서실장 갔을 때 사람들이 권력욕이 저렇게 노취해 있냐, 뭐 여권에서도 그렇지만은 저는 김기춘 실장이라는 분을 잘 알았기 때문에 저분이 박근혜 대표가 정말 이 대통령이란 자리를 성공적으로 말하자면은 지탱하기가 굉장히 힘들 거다. 그분은 알고 있었습니다. 저한테도 정말 박근혜 대통령이 그 역량이라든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을 하셨어요. 이분은 나라 애국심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라도 가서 도와줘야 되겠다 하고 이제 이분이 간 거예요. 그리고 이분이 굉장히 그 가정에 그대 우한도 있었고 그런데도 간 거예요. 근데 박근혜 전 대통령이 최순실하고 문고리 4인방만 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김기춘 실장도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접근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비서실장이 단 한 번 독대를 못한 겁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이 그 세월호의 7시간 때 어디 있었느냐 이러니까 김기춘 실장이 나도 모른다고 한 거예요. 저는 그 말이 제일 지금도 아주 쇼킹했어요. 비서실장이 대통령이 어디 있는지를 모른다고 한 거는 김기춘 실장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말이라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비서실장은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른다고 해서 제가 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아, 김기춘 실장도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굉장히 상처와 실망을 많이 했구나. 그러고 나서 김기춘 실장이 그 좋은 머리로 나중에 뭐라고 이거를 메이크업을 했냐면은 대통령이 있는 곳이 관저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대통령이 있는 곳이 사무실이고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근데 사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거죠. 처음부터 둘러댔어야 되는 겁니다. 응? 뭐 임종석이나 솔직히 얘기해가지고 노영민이나 이런 애들 같으면 어떻게 했겠어요? 뭐 하긴 뭐 세월호에서 문재인은 어디 가서 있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세월호 7시간이 문재인 정권에서 터졌으면은 아마도 7시간 만에 나타나신 우리 대통령님 하면서 문빠들이 아마 눈물 흘리고 막 꽃술을 흔들었을 겁니다. 근데 어쨌든 이야기가 돌아가가지고 김기춘 실장의 블랙리스트는 법적으로도 저는 이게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될지 않는다고 봅니다. 그래서 정권이 바뀌면은 김기춘 실장도 명예 회복할 수 있고요. 근데 참 가슴 아픈 일이죠. 그런데 자, 14명에 대해서 이 블랙리스트를 했는데 그 데이터도 없고 다른 자료도 없습니다. 오로지 이 황희석이란 사람이 자기 순번 빨리 받기 위해서 한 거예요. 조국맨이. 그러면서 뭐라고 했느냐. 국민들이 야차에 다치지 않도록 이 블랙리스트를 널리 퍼뜨려 달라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14명은 야차, 즉 귀신이란 얘기예요. 그 좀비라는 거예요. 요즘 뭐 이렇게 뭐죠? 킹덤이라는 아주 사람들에게 화제가 되는 역에서 나오는 것처럼 생사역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황희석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 14명이, 이 블랙리스트에 든 14명이 아마 법적으로 명예훼손이라든가 이걸로 이제 고발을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요, 이 사람 돈도 많이 물어줘야 되고 진짜 배지를 높은 순번을 받는다 하더라도 떨려날 겁니다. 그리고 정말 솔직히 말해서 너무너무 웃기는 게요. 응? 조국에 대해서 이른바 조국 수호당의 그 기본을 갖고 열린 민주당이라는 걸 만들지 않았습니까? 여기에서 상위 순번을 받을 사람들이 누구겠어요? 최강욱이. 이거 위조범 아닙니까? 응? 기소까지 된 자. 어? 정말 사약을 줘도 시원찮은 자. 거기다가 또 누가 되겠습니까? 황희석이 같은, 응? 이 블랙리스트 이거 막 가공을 억지로. 그러니까 황희석은요, 자기의 트랩에 덫에 걸린 거예요. 내가 만들었다 하기도 뭐하고. 왜냐하면 이 근거를 대라, 데이터를 대라에 대해서 황희석이 얘기를 못했던 건 뭐냐. 이건 제가 볼 때는 100% 법무부에서 이 사람이 인권국장 할 때 법무부 차원에서 만든 겁니다. 법무부 차원에서 내부에서 살생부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얼버무린 거고, 이 살생부에 말하자면은 이 제조, 이 만든 사람들, 이 사람들은요 다 감옥 가서요. 특히 법무부 같은 데서 이 김기춘 실장의 블랙리스트는 문화부가 이 문화계 인사 중에서 너무 불구죽죽한 좌파 계통의 공연만 하고 막 이상한 단체에 대해서 왜 지원을 해야 되냐, 국가에 대해서 이렇게 모욕을 주는 거를. 그렇기 때문에 지원에 대해서 좀 이렇게 명단을 내배라, 이 정도입니다. 근데 이 법무부에 있는 현직 말하자면은 간부들, 윤석열을 비롯해서 총장에 대해서 이런 거를 작성을 했다는 거는 이거는 범죄 중에서도 엄연한 대대적인 범죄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문제는 오히려 이 보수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자, HKK님, 검찰의 쿠데타라고 말하는 황희야말로 적폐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조국에 대해서 이건 검찰 쿠데타다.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조국을 조광조라고 하는 거는 진짜 제가 보기에는 역사에 대해서 몰라도 이렇게 모를 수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 그런 점에서 김경란께서 대통령 되기 전에 삼성동 살았는데 박근혜 집 앞으로 다니지를 못했어요. 경찰들 깔려있고 삼엄해서. 네, 자, 그런 점에서 이번에 황희석판 블랙리스트라는 건 앞으로요, 이 윤 총장에 대해서 엄청나게 하나의 건을 줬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분개는 하시되 이거는 상당히 재밌게 돌아갈 수가 있겠구나. 응? 그러니까 이거를 작성한 사람이 누구겠냐. 여기 아마 조국도 분명히 걸려있을 겁니다. 그래서 조국 잡고 황희석 잡고 이런 걸 일타 쌍피라고 여러분 봐야 되겠죠. 그래서 황희석이라는 정말 우리 사회에서 이 적폐, 이거 적폐머리 스스로 이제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참보물 멤버님께서 열린민주당이 아니고 열린 사기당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참 놀란 거는 조국이 조광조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저는요, 이 말을 듣고 참 놀랬습니다. 조국이 조광조? 조광조가 사약받고 죽어가지고 아마도 그 원혼이 그 묘지 근처를 떠돌 텐데 아마도 무덤에서 아마 벌떡 일어설 겁니다. 어디다 나를 조국 같은 위조범, 사기범에다가 나를 댈 수가 있냐면서 조광조가 나올 거예요. 조광조는요, 즉 왕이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 그래서 왕이 그 백성들을 위해서 아주 이상적인, 왕이 굉장한 지식인, 그러니까 말하자면 아리스토텔레스가 얘기했던 철인 왕 같은, 그래서 왕이 공부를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도와 그 다음에 백성에 대한 그 굉장한 헌신 이런 걸 해가지고 이른바 아름다운 나라, 이상적인 나라를 충분히 할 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했던 이상적인 도학자였습니다. 조광조는 굉장히 논쟁적인 인물이죠. 이 조광조가 이 사림파의 하나의 아이콘이 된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림파에 말하자면은 이 득세를 했고, 또 조광조가 사림파의 인물들을 대거 등용해가지고 진짜 엄청난 말하자면은 이 개혁 정치를 도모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어떻게도 보고 있냐, 너무 이제 학문과 경륜이 채 무르익지 못하고 그래서 굉장히 과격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라는 거는 물론 때로는 이방원이나 또는 정도전처럼 과격하게 밀고 들어갈 때도 있습니다만, 여러 가지 이렇게 보면서 이 뭐라고 할까요? 이 상대에 대해서 부드럽게 하면서 회유하고 때로는 상대를 협박하면서도 밀당하고 이런 정치의 어떤 테크닉이 필요한데 이 조광조는 테크닉은 전무했어요. 대신에 불타고 뜨거운 가슴과 그 다음에 머리도 약간 뜨거웠습니다. 그래서 조광조는 국왕은 공부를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사화를 국왕은 피해야 된다. 말하자면 적폐청산이란 이름 아래서 사화 일으키지 말아라. 그래서 군자와 소인배를 조심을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유교적인 이상정치를 하려고 노력은 했는데 이 너무나 적이 많아져 가지고 나중에 이 자기를 한때 등용했던 중종한테서 사약을 받고서 귀양 가서 한 달 만에 사약을 받고서 이제 죽은 거죠. 근데 그 이후에 이 조광조의 어떤 정치적인 이상주의, 이거는 많은 그 선비들, 특히 사대부들에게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리고 사림파의 하나의 이상 정치의 이 뭐라고 할까요? 교과서? 이렇게 됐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조광조는 대충 이런 논쟁적인 인물인데 이 조광조하고 아무리 한글 중시라고 하더라도 조국하고 같이 이렇게 비교를 하는 거는 조광조에 대한 모독입니다. 치욕입니다. 굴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사약을 받은 조광조를 이거는 어서 떨거지들이 이제 세 번을 죽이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이게 무식해서 죽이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지금 이제 미국 사태가 굉장히 난리 아닙니까? 지금 뭐 2만 명이다, 뭐 3만 명이다, 미국에선 이렇게 많이 우한 폐렴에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에 이제 차이나 바이러스에 이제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미국이 이런 정도로 휘청거리면요, 한국도 중국도 여러분 소용없습니다. 그래서 이 와중에 내가 주식을 사겠다. 그러려면은 여러분 1년을 견뎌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자식들에 대해서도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정말 이런 상황 속에서 홍남기라든지 지금 김상조라든지 너무나 삼류들, 삼류 중에서도 삼류가 뭡니까? 오류들하고 지금 문재인이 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MB는요, 그 리만 사태, 이게 굉장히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리만 사태 때 최고의 말하자면은 인력들을 다 모았어요. 뭐 강만수 장관을 비롯해갖고 스와핑하러 강만수가 미국에 가서 잘 설득을 했죠. 뭐 김석동이라든지 박병원이라든가 정말 내놓으라 하는 사람들을 다 해갖고 리만 사태를 막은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지금 강만수 장관은 아직도 말하자면 감옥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분이 강만수 장관이 이제 면회나 가야 되겠다 이렇게 가슴 아프게 얘기를 했는데, 지금 홍남기도 앞으로 이제 감옥에 있게 되는데 너무나 무능한 사람들하고 문재앙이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다가 문재앙이 뭐 최선을 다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아달라. 이 위기를 말하자면은 넘어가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아는 게 있어야지 넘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미국에서 문재인이는 오지마. 오죽하면은요, 트럼프가 문재인이하고 단독 회담을 2분만 했겠습니까? 굉장히 싫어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도 뭐 스와핑한 거 600만 달러, 그 한 거 가지고 60억 그거 한 거 가지고 막 자기가 재고 있는데, 여러분 그거 미국에서 그냥 8나라에 대해서 왜 이 나라에서 막 그냥 미국 국채 팔아넘기고 막 이러면 골치 아프니까 미국이 알아서 해준 거지, 이 문재인은요 아무것도 한 게 없는 겁니다.